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인 전문가 최프로입니다. 구독자님들, 드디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간 금리 인하 관련해서 다들 많이 궁금해하셨을 텐데요. 이번에 기조 연설을 통해 미 연방준비제도에서 구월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시사했다고 합니다. 물론 그 인하폭이 어떻게 될지 아직은 모르지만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상황이죠. 어쨌든 우리에게는 미친 듯한 호재임이 틀림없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요. 지난 이십삼 일 와이오밍주 잭슨홀에서 열린 경제책임 심포지엄, 이른바 잭슨홀 미팅에서 기조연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해당 연설에서 제롬 파월 미연방 준비제도의 이사회 의장이 통화 정책을 조정할 때가 왔다라고 구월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시사를 했죠. 자, 드디어 우리에게 기회가 왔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통상적으로 금리 인하폭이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예상이 되는 바이지만 고용 방어를 위해 경기 활성화에 중점을 둔다면 이보다 더 큰 폭인 이른바 빅컷이 진행이 될 가능성도 보이는데요. 만약에 빅컷이 진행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점진적으로 시작은 영 점 이오 퍼센트, 그리고 머지않아서 영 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야말로 유비가 제갈공명을 얻는 것과 같은 호재라고 볼 수 있겠죠. 다들 아시겠지만 금리가 인하가 된다면 당연히 여러 가지 이슈가 생기기 마련이지만 사실 뭐 그런 게 중요하진 않잖아요. 우리 돈 벌라고 코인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 소리는 그냥 우리가 들고 있는 이 코인이 올라가기만 하면 장땡이라는 건데, 금리 인하가 되면 무조건 암호화폐 쪽으로 자금이 쏠릴 수밖에 없다 보니 비트코인은 당연하게 폭등할 것이고, 비트코인과 상관관계 지수인 영 점 팔육으로 굉장히 높은 시바이누 역시 폭발적인 상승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시바이누 역시도 기회라는 것을 느끼고 박차를 가하고 있죠. 얼마 전에 시바이누 자동 소각 시스템을 토치를 내놓고 이번에는 탈중앙화 자율조직 다오를 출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시바이누는 탈중앙화 거버넌스 핵심 주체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죠. 진짜 머지 않았습니다. 시바이누의 화려한 날개짓을, 우리가 기다려오던 정말 힘들게 버텨오던 그 시간들을 보상받을 그날이 정말 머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꿈꿔왔던 그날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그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길어야 두 달, 진짜 딱 이 두 달 정도의 기간만 버티게 된다면 남은 여생 아주 편해질 것 같습니다. 그 두 달을 기다리는 시간 동안 제가 찾은 정보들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장에서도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를 포함해서 말이죠. 대표적인 밈코인이죠. 시바이누, 봉크, 플로키, 페페 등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이 밈코인들, 지금은 여타 다른 코인들과 같은 하락세이지만 작년 밈코인의 대표주자였던 봉크코인의 상승률을 보시면요, 무려 칠천구백팔 퍼센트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만원 투자 시 칠십구만 원, 백오십만 원 투자 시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는데요. 만약 이런 밈코인들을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되기 전, 아니 아예 이 세상에 생기자마자 찾은 뒤 선점해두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코인 시장의 상황이 어떻게 되든 백만 원, 천만 원으로 억만장자가 되는 게 이제 남일이 아닌 바로 내 옆에 누군가가 될 수 있고 그 주인공이 타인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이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 디지털 시대는 노력을 조금만 한다면 충분히 신분 상승의 기회를 얻게 되는 좋은 시대입니다. 노력도 참 단순합니다. 그저 방금 말씀드렸듯 밈코인 하나 잘 고르시고 잘 찾는 정도의 노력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뭐 이게 단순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은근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루에도 몇십 개씩 새로 나오는 밈코인 중에서 옥석을 가리기란 정말 어렵기 때문이죠. 하지만 좋은 밈코인을 제대로 선점하게 된다면 만원으로 백만 원 만들기, 백만 원으로 일억 원 만들기 정도야 정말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셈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옥석을 가려내느냐? 첫 번째는 새로 나온 밈코인들을 상시 모니터링 해주고, 두 번째로 밈코인의 커뮤니티 규모를 체크해야 합니다. 커뮤니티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상장 가능성이 올라가고 해당 밈코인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모든 종류의 유망한 밈코인들이 모여 있는데요. 상승률이 참 경이롭죠? 국내 거래소에서 볼 수 없었던 몇천 프로의 상승률부터 최대 오만 프로의 상승률까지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이 정도 상승률을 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를 하셔야 하는 게, 자, 여기 거래량, 이 거래량을 보시면 이 도그즈 이만 프로 정도 상승했으나 거래량 이 케이죠? 이천 달러, 즉 우리 돈 삼백만 원 정도인데 사실 삼백만 원 거래량이면 실질적으로 매매하기에 너무나도 적은 거래량입니다. 하지만 여기 이 비오비 코인 거래량이 무려 삼십만 달러죠. 우리 돈으로 사억 원 정도 하는 건데 아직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도 되지 않은 코인이 사억 원씩이나 거래된다는 건 실질적으로 매매하기에 충분히 괜찮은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저런 밈코인을 아무거나 사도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절대 아닙니다. 물론 뭐 만원, 이만 원으로 없는 돈 치고 여러 개의 코인을 사두고 수익을 내볼 수 있지만 하루에도 수십 개씩, 한 달이면 몇백 개의 밈코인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데 무한정 밈코인을 사들일 것도 아니고 여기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제 밈코인 지갑 잔고인데 웬이라는 코인에 삼천만 원을 투자하고 대략 사십 배의 수익을 내서 현재 자산은 구십일만 불, 우리 돈 십이억 원인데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코인을 미리 찾아내서 선점했냐, 아무에게나 알려줄 수는 없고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채널 구독자가 많이 없는 관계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다음 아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을 찾는 방법, 또 거래하는 방법, 국내 거래소로 옮기는 방법, 저만의 노하우 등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제가 발굴해낸 기본 삼십 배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밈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코인 경력이 십팔 년부터 이제 벌써 육 년 차에 접어드는데 지금 장이 굉장히 안 좋죠? 물타기 비법, 하락장에서 유일하게 상승하는 코인 찾는 방법 등 구독자님들이 꼭 필요로 하는 중요한 정보만 모아놓은 교육자료 또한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금전을 요구하거나 투자를 강요하는 이런 거 일체 전혀 없고요. 그냥 무료로 구독만 해주시면 다 알려드릴 테니 꼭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드리는 교육자료로 밈코인 괜찮은 거 하나 직접 찾으신 다음 만원으로 백만원 만들어 보시면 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렇죠? 모쪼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